잠시 지도를 보겠습니다. 경찰들의 편파적인 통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색으로 표시해봤는데요. 제가 2월 초부터 광화문 집회를 취재해왔는데 유독 탄반 집회에서만 체력 소모가 극심했던 이유가 바로 이 편파적인 경찰력 때문이었죠. 2025년 3월 22일 토요일 14시 50분 시청역 6번 출구. 탄반 집회를 통제하는 경찰관이 평소보다 들어 의아했습니다. 마침 이번 영상의 주제에 아주 잘 부합할 것 같다는 촉이 왔는데요. 이쯤에서 소개하는 오늘의 주제! 경찰 편파적인 과잉 진압인가? 지난 영상들 쭉 봐주신 구독자님들은 익히 아실 만한 그 사실, 경찰이 실갱이하는 쪽은 늘 탄반 집회 쪽이잖아요. 오늘은 양측 집회 경찰들만 집중적으로 촬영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느낌이 팩트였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인지하실 거예요. 일단 경찰관들의 인상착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찰관의 근무모는 2016년부터 변경되었는데요. 참수리 마크 밑에 태극기 사교 패턴이 보여야 진짜 경찰이고, 근무모 챙에 월계수 잎이 있다면 경위 이상의 고위 계급, 반대로 월계수 잎이 없다면 경사 이하의 계급을 상징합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경찰관들의 근무모를 주의 깊게 눈여겨봤는데요. 다행히도 오늘 집회 현장에서 마주친 모든 경찰관들은 가짜 경찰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명찰도 잘 착용하고 있었죠. 문제는 마스크였습니다. 경찰관이 얼굴을 가린 채로 집회를 통제하면 세 가지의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첫째로 책임성 저하입니다. 얼굴을 가리면 개별 경찰관의 신원 확인이 어려워져 과잉 진압이나 불법 행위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밝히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둘째는 신뢰성 훼손입니다. 경찰관의 얼굴 가리기는 시민들과의 신뢰관계를 해칠 수 있으며 투명성과 개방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집회 참가자와의 형평성 문제입니다. 홍콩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집회 참가자들은 복면 착용을 금지시키면서 정작 경찰의 얼굴을 가리는 것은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한국에서는 경찰관의 얼굴 가리기를 명시적으로 금지하는 법률은 없습니다. 경찰들도 사람이라 피부 관리를 한다지만 유독 탄반 집회에서만 얼굴을 가린 경찰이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을 건너뛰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크게 체감되실 겁니다. 집회에 한 번이라도 참석했다면 이런 철제 방책들 자주 보셨을 텐데요. 통행 제한과 질서 유지를 목적으로 세워둔 방책들입니다만 양측 집회를 모두 취재할 때마다 느꼈던 것이 있습니다. 탄반 집회의 철제 방책들만 통행에 방해가 되더라고요. 본 목적인 통행 제한과 질서 유지가 아닌 진로 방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뒤에 탄찬 집회 부분에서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탄찬 집회의 방책들은 차량으로부터 참가자를 안전히 보호하는 용도입니다만 탄반 집회는 정 가고 싶다면 굳이 힘들게 빙빙 돌아가 보시던가 느낌이 강해요. 현재 촬영 중인 거리만 보더라도 어차피 차량은 절대 못 들어오는 구간이거든요. 그런데도 뜬금없이 차량이 지날 수 있을 만큼의 방책으로 공간을 띄워둔 게 어이없었습니다.
오늘도 유튜브의 신은 제 편인가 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이 경찰관인데 벌써 두 번째로 시민과 다퉈주시네요. 신기하리만큼 경찰과 시민이 트러블 나는 곳은 탄반 집회뿐이에요. 현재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 설명을 드려보자면, 화면 왼쪽에 갈색 페도라 할아버지께서 안경을 쓴 청년 경찰관에게 반말을 들어 화가 나셨나봐요. 점점 언성이 높아지면서 경찰관의 조끼에 명찰이 없는 것을 보고 신분 증명을 요구하시는데요. 이 경찰관은 조끼용 명찰을 분실한 것 같습니다. 제복에는 오버로크가 잘 돼 있죠. 아무래도 이번 다툼은 오해로 빚어진 해프닝으로 보이네요. 세종대로 사거리에 깔린 엄청난 버스 차벽 때문에 통행으로 고생하신 분 많을 겁니다. 탄반 집회 참석자들 너네가 좀 희생해. 광화문역 지하도로 뚫려 있잖아. 길 막힌 거 아니잖아. 걸어가면 되잖아. 한잔해 한잔해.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곳은 탄반 집회 외곽의 종로구청 입구 사거리인데요. 왕복 8차선에 새문안로가 나 있는 길이기도 하죠. 굳이 바깥쪽으로 나온 이유는 경찰버스의 차벽 설치 목적이 궁금해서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존망이 걸린 집회인데 제한하지 않고 뚫어둔 게 야속하더라고요. 세종대왕상 앞에도 철제방책이 엄청났습니다. 화면의 좌측은 탄반 집회 쪽이라 막을 필요가 없는데도 굳이 막아놨는데요. 우측은 탄찬 집회 방면이니 당연히 막아두는 게 맞겠죠. 경찰관 두 분 사이의 길로 들어가서 우회전하려니까 왼쪽 경찰분께서 막으셨습니다. 길이 없으니 돌아가라고 했죠. 약 2개월의 집회 짬밥이 생겨서 배운 건데요. 경찰이 그렇다면 아닌 겁니다. 길이 없긴 뭐가 없어. 이렇게 뻥 뚫려 있구만. 통행량 많은데도 불구하고 굳이 방해하는 건 역시 탄반 집회 경찰관뿐입니다. 일부러 병목 현상 만들어서 참석자들 지쳐 나가 떨어지게 만들려는 거 아니면 뭡니까 이게. 흰 야구캡에 야상 자켓 입은 어르신께서 광화문역 가는 길을 여쭙고 계신데요. 경찰분께서 파견 나오셨는지 이쪽 지리를 잘 모르나 봅니다. 오죽하면 행인들 자꾸 물으시길래 그냥 제가 알려드렸어요. 어르신께 길잡이 찬스 해드리고 역사박물관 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지난주에는 뚫려있던 길이 오늘은 막혔네요. 윤통 석방 이후로 탄찬 집회의 규모가 빠르게 커지고 있어 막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탄반 집회 입장에서는 페널티가 맞습니다. 아주 빙 둘러 도착한 역사박물관. 지난주에는 화면의 오른쪽 보도를 막았는데요. 웬일인지 오늘은 다시 개방돼 있네요. 다행히 역사박물관 내로 진입에 성공했습니다만, 어이쿠. 현재 시간 15시 37분. 오늘은 양측 집회 모두 옥상 촬영에 실패했네요. 아쉽지만 세종문화회관에서라도 탄반 집회를 담아봤습니다. 메인 연단부터 시청역까지의 참석자는 지난주보다 소폭 늘었는데 이쪽은 비슷하네요. 15시 43분 세종대왕상 뒤편의 찬반 집회 쪽입니다. 미군 철거라는 문구를 보고 있자니 밖에서 욕보며 희생한 집안의 가장을 방구석에서 내쫓자로 들리네요.
탄반 집회 경찰이었다면 시민들 입밴하는 것도 모자라 덤으로 똥 씹은 표정까지 보이셨을 텐데 놀랍습니다. 이렇게 쉽게 통과시켜 주시다니요. 경찰이 즐겁게 춤추는 이곳은 경복궁역 쪽 탄찬 집회입니다. 탄찬 집회가 풀 파워가 되는 시기는 해질녘이라 아직 덜 모인 것 같았는데요. 참고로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경찰입니다. 탄반 집회에서는 잊을만 하면 길 막고 서있던 게 경찰들인데 여기선 안 보이죠? 탄찬 집회 메인 연단까지 이동할 테니 여러분도 함께 경찰을 찾아보세요. 걸어온 길을 멈춰서 잠시 뒤돌아보고 있습니다. 다시 메인 연단이 있는 경복궁 광화문 쪽을 바라보고요. 한 쌍의 경찰이 보입니다. 탄반 집회처럼 통제하는 느낌이 아니라 경찰 코스프레를 하고 집회 현장을 즐기러 나온 것처럼 여유로워 보이죠? 잘 쳐줘봤자 동네 순찰 나온 정도? 탄찬 집회 쪽 경찰은 왜 이렇게 느슨할까요? 경복궁 돌담길 쪽입니다. 이곳은 무려 국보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단 한 명만 순찰을 돌고 있었네요. 탄찬 집회의 메인 연단입니다. 이쪽은 경찰이 아예 단 한 명도 없는 자유로운 성역이었죠. 메인 스크린 바로 뒤편인데요. 탄찬 집회 자원봉사단이 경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동십자각에서 안국역 쪽으로 가는 보행로입니다. 이쪽 경찰들의 업무는 우두커니 서서 행인들 지켜보는 게 답니다. 여기는 차량으로부터 다 큰 성인의 보행자를 지키는 일을 하고 계시네요. 횡단보도 맞은편 경찰 보십시오. 군대에서는 꿀보직, 헬보직이 나뉘는데 탄찬 집회 쪽 맡은 경찰은 핵꿀통 그 자체 되겠습니다. 좋아 보여. 개꿀 빠나봐. <laughs> 16시 36분 송현공원입니다. 안국역 쪽의 탄찬 집회 참석자들이 경복궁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저는 탄찬 경찰들을 보러 안국역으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갑자기 중국말이 들려 급히 녹화를 재개했습니다. 탄찬 집회에 조직적으로 중국인이 대거 참석한다는 소문이 있어 의심 한 사발 잔뜩 마시고 걷는 속도를 맞춰봤는데요. 옷차림이나 분위기로 봐선 참석자보다는 관광객으로 보였습니다. 중국인 참석자 만나면 들려주려고 자유의 꽃 음원도 준비했는데 아쉬웠어요. 안국역 쪽 탄찬 집회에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집회 장소 안쪽에는 경찰이 보이지 않았어요. 안국동 사거리입니다. 여기서는 음원 저작권 위험 구간이라 잠시 소리를 끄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탄찬 집회는 보행을 통제하는 경찰이 아예 없습니다. 오히려 시민의 안전한 보행을 돕는 교통경찰만이 있을 뿐이죠. 서브웨이 앞에 경찰들이 우르르 서 있는데요. 거짓말 안 치고 오늘 탄찬 집회에서 본 경찰들 다 합치면 딱 저 숫자 나올 겁니다. <laughs> 마침 안국역에는 서울경찰청 산하의 산업기술안보수사대 건물이 있는데요. 등잔 밑이 꿀 빤다더니 진짜 세상 편안해 보였습니다. <laughs> 탄반 경찰에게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온화한 미소도 볼 수 있네요. 전체적으로 복면보단 가볍게 마스크 정도만 착용한 탄찬 경찰관들. 이쪽 경찰 사전엔 통행방해란 없었습니다. 안국역 쪽 탄찬 집회 메인 연단이 보이는데요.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경찰이 할 일을 탄찬 집회 스태프가 하고 있는 놀라운 현장. 심지어 탄찬 지지자와 즐겁게 담소도 나눕니다. 탄반 집회에서는 꿈도 못 꿀 일들의 연속인데요. 세상에 이렇게나 편안해도 되는 겁니까 진짜? 저는 탄찬 경찰들의 기강이 해이하다고 뭐라는 게 아닙니다. 탄반 지지자들만 쥐잡듯이 잡는 게 억울하고 분통 터져서 그래요. 우리가 상상하던 경찰의 모습이 바로 이런 다정한 듬직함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탄반 집회 쪽 경찰들은 왜 그렇게 과격한 겁니까? 월급 주는 시민들에게. 저의 이 황당한 감정은 오롯이 탄반 지지자의 몫인 걸까요? 탄반 집회와는 다르게 시민에게 화를 내거나 겁주는 경찰이 없어 역겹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정치적 성향에 따라 시민의 계급이 달라집니까? 그게 아니라면 제가 오늘 촬영한 이 모든 건 뭘까요 도대체? 다시 차가운 현실로 돌아올 때입니다. 탄반 지지자들이 몰려있는 헌법재판소 근처로 왔거든요. 저는 당시에 이런 예상을 했습니다. 헌재에 가까워질수록 경찰들이 매우 싸나워질 것이다. 제 예상이 끝나기도 전에 신경 날카로워진 경찰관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어우, 여기 경찰분 표정 보세요. 입꼬리 방향이 8시 20분이야. <laughs> 하나같이 다들 똥 씹은 표정이시죠? 어? 늘 반가운 그 얼굴. 대전 매공청년. 매공, 예. <laughs> 헌법재판소가 위치한 안국역 사거리에 진입했습니다. 3일 전인 3월 19일부터 헌재 앞 경비가 강화됐다는 소식을 접했는데요. 여러분 모두 잘 아시다시피 헌재가 윤통 탄핵 심판 선고기일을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려 역대 대통령 사건 중 최장 기간으로 심리를 이어가는 중인데요. 탄반 쪽에선 각하하라고, 탄찬 쪽에선 빨리 인용하라고, 쌍방에서 아주 쌍방울 터트릴 듯이 달려드니 무섭기도 하겠죠. 아무튼 길이 막혀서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맞은편에서도 진입을 시도해 봤는데요. 역시나 별 수 없었습니다. 하여튼 탄반 쪽 hot place는 다 틀어막나니까요. 상처받은 마음으로 돌아가는 길에 또 다른 속 편한 경찰들을 마주했습니다. 아 진짜. 안국역 집회 인원의 반 이상이 경복궁 쪽으로 이동했나 봅니다. 당연히 통제하는 경찰들 없고요. 탄찬 집회는 지난주보다도 더 사람이 늘었습니다. 그래봤자 전국에서 열리는 탄반 집회 인원에 비하면 잽도 안 되겠지만 규모의 성장세가 매번 놀랍긴 합니다. 그나저나 민주당에서 소추한 29건의 탄핵 중 인용된 것이 단 하나도 없다고 하죠. 헌법재판관 중 4명이 좌성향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신기한데요. 그 결과를 보고도 탄찬 시민이 많다는 이 현실이 참 안타까워요. 양쪽으로 경찰이 있는데 왼쪽에 몰려있길래 접근해봤습니다.
역시 탄반 지지자들만 골라서 돌려보내는 <laughs> 모습입니다. 탄찬 집회 근처라 보는 눈이 많아서인지 그나마 젠틀한 편이네요. 반대쪽 우측의 경찰들 쪽으로도 가봤는데요. 예상한 대로 편안한 모습입니다. 탄찬 집회 쪽에서 길을 건너 외교부 정문과 공영주차장 사이의 그 공원길로 이동하겠습니다. 저 새길이 탄반 집회 지름길이거든요. 횡단보도를 건너 좌측으로 꺾으려는데 경찰 무리를 발견했습니다. 먼저 통과한 분은 주차장으로 간다고 말한 것 같아요.
어디 가시려고 하세요? 아, 여기 막혀 있거든요. 지금 차단선 때문에.
방금 뚫려있는 거 다 보고 왔는데도 차단선 때문에 막혀있다고 못 가게 합니다. 오히려 탄찬 집회 쪽으로 친절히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아, 어디 잠깐 그가
탄반 집회 가는 길이라고 말하면 당연히 막을 것 같아서 제가 방향으로만 설명드렸더니
보이죠? 저기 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그러시면은
말투에서 처음에 친절함은 사라지고 짜증이 섞인 게 느껴지시죠? 아무튼 경찰관의 안내처럼 차단선 때문에 막힌 게 맞는지 확인해보러 직접 먼 길로 삥 돌아가 보겠습니다. 세종문화회관 쪽이고요. 통행하는 시민을 발견했습니다. 아까 그 길로 입장이 됐다면 제가 이쪽으로 퇴장하는 건데요. 역시 길은 있는데 경찰관이 막고요. 트럭 옆으로 가서 내부가 어떻길래 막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부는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차단선으로 막았다는 게 단순히 통행을 방해한 것임을 알 수 있죠. 이번에도 탄반은 서럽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종대왕상 근처에 꽤 넓은 공간까지 통제가 됐습니다. 저는 현재 철제 차단선 안의 고립된 공간에서 촬영 중인데요. 제가 서 있는 쪽은 탄찬 집회 방면이지만 어차피 버스 차벽에 막혀 있습니다. 그럼 최소한 저 차단선만큼은 열어두는 게 맞지 않을까요? 탄반 집회로 가는 길은 늘 차단선에 막혀 디귿이나 리을자로 꺾어서만 입장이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잠시 지도를 보겠습니다. 경찰들의 편파적인 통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색으로 표시해봤는데요. 탄찬 집회는 T자로 되어 중심으로 모이기 쉬운 구조이며 외곽에만 경찰이 배치돼 집회 참석자의 보행 흐름을 끊지 않습니다. 반면에 탄반 집회는 일자 형태인데요. 중간에 흐름을 끊는 경찰력이 무려 3곳이나 됩니다. 저기 헌재 앞에 경찰력은 국가 권력 그 이상입니다. 제가 2월 초부터 광화문 집회를 취재해왔는데 유독 탄반 집회에서만 체력 소모가 극심했던 이유가 바로 이 편파적인 경찰력 때문이었죠. 제가 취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코멘트를 붙여볼게요. 마침 유튜브 정치판이 지난주부터 경찰에 대한 반발이 눈에 띄게 드세졌는데요. 이번 광화문 탄반 집회 연사마다 경찰 비판을 안 하는 분이 없었을 정도였습니다. 매주 양쪽 집회의 경찰력까지 세심히 체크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텐데 느낌적으로 꼬롱한 분들께 확신을 드리는 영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민주당과 북한 그리고 중국 세력은 경찰에까지 깊게 파고들었죠. 우리는 완벽히 불리한 체제 전쟁 중입니다. 윤통의 탄핵 심판이 기각될 거라는 여론이 퍼지면서 광화문 집회가 느슨해졌는데요.
집회가 전국적으로 열리게 분산된다는 말은 해당 지역 거주자들에 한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수도권 거주자들만큼은 탄반 집회 더 나와주셔야 합니다. 편향된 4인의 헌법재판관들을 흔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우리의 민심뿐이기 때문이죠. 얼마나 민심이 두려우면 그 자그마한 헌재를 경비하는데 엄청난 경찰력을 소모하겠습니까? 민심 건들면 진짜 큰 코 다친다는 우리의 강한 기세가 먹힌 겁니다. 우리 탄반 지지자분들께서 미래의 주말이 황금보다 값질 수 있도록 현재의 황금 같은 주말을 탄반 집회 참석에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탄반을 지지하는 중도청년 선달프였습니다. 다음 집회 취재는 보다 유쾌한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